같이 산전수전 다 겪으며 정들어버린 우리의 그로구. 참 스승을 만났으니 이제 헤어질 시간입니다. 마음으로 키운 자식을 떠나보내는 기분이네요. 슬픔도 잠시, 다시 고단한 하루는 시작되고 긴장을 풀고 쉴 때가 되면 멀리 유학 보낸 그로구 생각이 더 납니다. 이때를 위해 준비한 것은 바로 그로구 미니 스피커입니다. AI스피커 제작사인 마크T가 제작하고 스타워즈 카페 포스맨님의 참여로 스타워즈 그로구 팬들의 갈증을 달래줄 휴대용 미니 스피커입니다. 개봉해 보겠습니다. 바로 제품이 보이는데요. 박스의 양 날개가 그로구의 귀를 잡아서 고정하는 형태라 내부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잘 고정되어 있습니다. 제품 하단에는 USB-C 타입 케이블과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그럼 포장을 벗겨보겠습니다. 오, <laughs> 보이시나요? 구슬같이 반짝입니다. 정말 귀엽네요. 실리콘 같은 재질로 부드럽습니다. 뒤에 스피커 구멍이 조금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제품 구성은 그로구 스피커, 충전 케이블, 설명서입니다. 전체 모습입니다. 너무 리얼하지도 너무 단순하지도 않은 조형으로 그로구의 개성을 잘 잡아낸 것 같습니다. 후면에 충전 케이블 포트와 스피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만달로리안 스피커보다도 많이 신경을 쓴 것이 보입니다. 영화 그대로 표현했으면 뭔가 이질감이 느껴졌을 동공 가득한 검은 눈도 홍채와 흰 부분을 추가한 점이 마음에 드네요. 빛의 방향에 따라 반짝이는 눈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아래엔 전원 버튼과 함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두 개의 LED가 있습니다. 사용에 앞서 충전을 하겠습니다. 리뷰를 위해 보조 배터리를 사용한 것입니다. 휴대폰 충전기 또는 컴퓨터의 USB 포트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충전이 시작되면 붉은색 LED가 켜집니다. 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스마트폰과 연결, 음악을 재생해 보겠습니다. 전원을 켜고 스마트폰에 접속 가능한 블루투스 목록을 확인하면 그리운 그로구 이름이 나타납니다. 설명서에 표시된 제품 사양엔 3W 출력의 스피커로 높은 볼륨보다는 나를 위해 듣고 조용히 즐긴다는 생각으로 감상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잘 되네요. 만달로리안 스피커까지 구입하면 스테레오로 음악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우선 만달로리안 스피커의 전원을 켭니다. 그리고 그로구 스피커의 전원을 켭니다. 다시 만달로리안 스피커의 전원을 마우스 왼쪽 클릭하듯 더블 클릭하신 뒤 스마트폰으로 만달로리안 스피커와 연결하시면 두 개의 스피커에서 같은 음악 소리가 나옵니다.
리뷰 관계상 가까이 놓아서 현재 소리가 잘 나는 것만 확인 가능할 뿐, 책상 같은데 좌우로 멀리 떨어놓고 듣는다면 제대로 스테레오 감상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속 구입 순위는 만달로리안을 먼저 손에 넣고 그 다음 그로구라 생각했지만 실제 제품을 보고 나니 그 순위가 바뀌는군요. 그로구의 귀여운 포인트만을 잘 잡아내 주었고 무엇보다 구슬같은 눈망울은 영화에서 보던 귀여움을 더욱 증폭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스타워즈 포교를 위한 선물용으로 쓴다면 남성에겐 만도를, 여성에겐 그로구를 선물해주는 게 어떨까 싶군요. 취미가의 시간이었습니다. 다시 찾아온 이유가 뭐지? 그로구 생각이 나지 않는가? 귀여운 눈망울이 자주 생각나지. 그래서 선물을 가져왔다. 마음에 드나?